이번에 이 16사단의 사단장으로 새로 오게 된 김대명 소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편하게 돼, 동생이잖아. 그래, 뭐 둘이 있을 때는 편하게 해야지. 아우, 나도 어색해 죽겠다. 잘 지내보자. 그래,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파이팅 하자고. 파이팅!
충성!
아이고, 아이고.
사단장님, 지금 좋게 나가십니까?
저 사단장 아닙니다. 저 김대범 주임원사입니다.
너 아까 족구하러 간다더니 어떻게 됐냐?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김대범 주임원사가 아니고 김대명 사단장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충성!
소대장이야, 이 새끼야! 아이고. 지금 나보다 짬 좀 먹었다고 텃세 부리는 거지? 따라와, 이 새끼야.
아유.
야, 김하사, 오늘 고생 많았고, 끝나고 나서 회식이나 하지?
소대장님, 아니 제가 나이도 4살 많고 군생활도 오래 했는데 초면에 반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자네 상관인데 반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부사관들이 임마 너랑 일을 안 하고 싶어해 지금. 사단본부에 파견 보내놨으니까 가서 그 한 달 동안 군생활 좀 공부하고 와.
주임원사님! 저 좀 잠깐 봅시다.
아, 저요? 아, 예, 예. 아유, 부르셨습니까? <clears throat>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예?
<laughs> 아니, 요즘에는 이런 소리 없죠?
아, <laughs> 아니, 장난치신 거구나. 아, 요즘에는 그런 소위분들 없으시고요.
예.
뭐, 10년에 한 분 있을까 말까지. 아, 소위분들 새로 오시면 거의 대부분 다 좋으신 분들이에요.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막 개념 없는 소리 아닙니다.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인상도 굉장히 좋으시네요. 예.
아니, 근데 주임원사님, 저희가 대화 나눈 지도 조금 됐는데 경례를 안 하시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제가 얘기하느라고 정신이 없었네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 <laughs>
아니, 주임원사님, 지금 짬밥 좀 된다고 지금 텃세 부리시는 거죠?
예? 아유, 이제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아유, 제가.
아니, 저 대대에서 소대장 길들이기 당해서 이를 갈고 왔어요. 저 지금 무시하는 거잖아요.
아유, 갑자기 이렇게 화를 내서요? 아니에요.
주임원사님, 저 그렇게 무시당할 만큼 만만한 놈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하다가 큰 코 다치는 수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그리고 제가 경고하는데 이 부대에 있는 부사관들, 병사들한테 가서 똑똑히 전해요. 저한테 함부로 하다 걸리면 다 뒤지는 수가 있다고. 알겠어요?
하, 예. 아, 뭐, 저희 부대는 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파견 왔어요. 왜요?
아, 파견 오셨으면 저기 사단 본부 저기 인사과를 한번 가보세요.
가려고 했어요. 어디서 명령질이야. 예, 갈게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또 경례 안 하네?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
차려! 열중쉬어 차려!
아유.
경례!
예, 충성! 예, 예.
충성. 내가 급하게 가야 돼서 그러는데 당신 나한테 찍혔어. 두고 봐!
선배님.
그 대범아, 뭔 일 있었냐?
저희 부대 새로운 소위가 저한테 너무 함부로 하네요.
그래?
예,
아, 근데 뭐 어쩌겠냐. 군대도 다 사람 사는 데고, 그 몇 년에 한 번씩 그런 이상한 소리도 한 번씩 오잖아. 뭐 어떡하겠어. 그냥 우리가 참고 넘어가야지. 다 됐고, 야, 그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한테 뭐가 있냐?
예.
소주라는 치료제가 있지 않냐?
아, 소주가 있었네요.
그래, 야, 우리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
예. 아, 선배님이 사시면 좀 치료가 될 것 같은데.
그래, 내가 살게.
예, 가시죠!
가자.
아, 치료되는 느낌.
그래.
아, 좋다, 좋다. 부관!
대위 김환석.
오늘도 그 병사 애들하고 족구 한판 하면서 피자나 좀 사줘야겠어?
야, 우리 사단장님 족구 사랑은 대단하십니다.
이 사람아, 이 족구 핑계라도 있어야 애들한테 피자라도 사주고 애들하고 친해지지.
그럼 저도 한번 같이 뛰겠습니다.
안 돼, 안 돼. 내가 몇 번을 얘기하나. 자네는 좀 쉬고 있어. 애들이 부담스러워한다니까. 아, 이 자식 진짜.
알겠습니다.
좀 쉬라 그러면 좀 쉬어라. 아유, 진짜. 오늘도 명령이니까 절대 따라올 생각 하지 마. 어?
알겠습니다.
나는 병사들하고 족구 한판 하고 올게. 예, 편히 쉬고 있어.
충성!
그래, 그래, 충성.
아씨, 인사과가 어디 있는 거야? 어, 주임원사, 주임원사! 일로 와봐! 아니, 뭐해, 빨리 와봐!
에?
아니, 뭘 멀뚱멀뚱 서 있어? 아니, 인사과 어디 있냐고! 아까 나한테 안내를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못 찾겠잖아!
아니, 지금 주임원사? 에?
왜 이래? 아, 그럼 당신이 주임원사지 뭐야?
<laughs> 아니, 주임원사님도 아니고, 야, 이런 친구가 진짜 있긴 있구나. 와, 참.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인사과 어디 있냐고?
<laughs> 진짜. 아이, 저기, 그러면은, 우리 소위님은 인사과는 왜 찾으시죠?
아까 다 설명했잖아. 지금 내 말 다 조수로 들은 거야? 당신 나 무시하는 거지? 어? 당신, 내가 아까 경고했을 텐데 그딴 식으로 하면 큰 코 다친다고? 그리고 아까 내가 전달하라는 거 다 했어? 부사관들, 병장들 나 함부로 하면 다 뒤지는 수가 있다고 전달했냐고?
예, 다 전달했습니다, 소위님. 예.
그건 뭐 됐고, 인사과 어디냐고, 인사과 어디냐고!
예, 예, 예. 아유, 너무 화내시지 마시고요. 예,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쭉 가셔갖고요. 왼쪽으로 꺾으시면 행정반 나오거든요. 행정반 바로 옆에 인사과입니다. 예, 예.
당신 나 인사과 갔다 와서 봐.
예, 꼭 뵀으면 좋겠네요. 어우,
진짜 씨.
와, 아니, 우리 형한테 저딴 식으로 행동했다고? 어? 아니, 부사관분들한테 저딴 식으로 행동... 와, 진짜 저런 인간이 있구나. 와, 부관!
개김환서!
아유, 마시던 거 계속 마시지 왜 그러나.
아, 아닙니다.
예. 오늘 그 족구 좀 취소해야 될 것 같네.
예? 무슨 일 있으십니까?
족구 취소하고 파견원 소위랑 면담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왜 갑자기 파견원 소위랑 면담을 하십니까?
아니, 우리 부대에 파견 와서 앞으로 근무해줄 친구인데, 아니, 사단장으로서 면담하겠다는데 뭐 잘못됐나?
아, 아닙니다.
그래, 그 인사과에 가면은 이종원 소위라고 있을 거야. 그 친구 사단장 면담 있다고 빨리 좀 전달하게.
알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조정.
충성!
당신, 내가 오늘 이 부대 파견 온 당신 상관인데 커피 한 잔도 안 내오고 지금 나 무시하는 거지. 무시한 거지?
아유, 아닙니다. 뭔 말씀 그렇게 하세요. 아유, 아유, 아닙니까.
아까 나한테 경례도 안 했잖아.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아, 저도.
아, 예.
예, 예, 별일 아닙니다, 별일.
아, 그래요?
예, 예.
자네가 이종원 소위인가?
소위 이종호, 그렇습니다.
사단장님께서 지금 면담하자고 하시니까 빨리 가자고.
사단장님 말씀이신가? 바로 가겠습니다.
따라와. 사장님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 수고했네. 부관 자네는 잠깐 나가 있게.
예, 충성!
그래, 수고했어. 충성.
충성! 소위 이종호 오늘부로 이 부대 파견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네, 충성. 자네 굉장히 군기가 들어있구만.
그렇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단장한테는 이렇게 깍듯하게 예의 바르게 군기 든 모습을 보여주는데, 나보다 군생활 오래 하신 그 부사관분들, 특히 주임원사분들에게 왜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건가?
저 그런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 자네 같은 친구들이 꼭 이렇게 시치미를 떼지. 예, 지겹게 봐왔어, 자네 같은 캐릭터. <laughs> 주임원사분들에게 주임원사라고 반말하고, 함부로 대했잖아.
누가 그런 소리를 합니까?
<laughs> 누가 그런 소리를 하냐고? 어? 내가 직접 겪었어. 어?
아니, 주임 원사님.
<laughs> 자, 그렇게 역시 착각했을 줄 알았는데 자네가 착각하고 있는 인물이 아마 내 쌍둥이형 김대범 주임원사일 거야. 어? 내가 김대범 주임원사의 동생 사단장이야. 쌍둥이라서 많이들 헷갈려 하는데 이런 일까지 생기는구만. 어?
아니, 사장님, 아까 그것은 제가 농담을 한 겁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농담이 아니고서야 군생활 그렇게 오래 하신 분들에게 그렇게 함부로 행동하면 절대 그냥 못 넘어가지. 그거 징계위원회 해부감이야. 자네 잘하면 말이야 육군교도소도 갈 수 있는 상황이야.
죄송합니다.
그게 지금 뭐하는 짓인가? 자네 말이야, 뭐 부사관들, 병장들 경고하는데 자네한테 함부로 대하면 뭐 뒤지는 수가 있다고? 아니 그게 지휘관으로서 그게 할 말인가? 어?
죄송합니다!
그딴 식으로 행동하면 전쟁 나면 어떻게 되겠어? 병사들이 자네부터 쏴!
시정하겠습니다!
시정하겠다면 언제적 군대가 아닌데 이 자식 말이야. 어쨌든 말이야, 자네한테 마지막 기회를 주겠네.
뭐든지 하겠습니다.
자네 말이야, 자네 대대에서도 병사들하고 부사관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여기 지금 파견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네한테 내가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이 부대 군생활 오래 하신 부사관분들 그리고 병장들 따라다니면서 이등병의 마음으로 군생활을 좀 배우게. 알겠나?
부사관이랑 병사들한테 말입니까?
자네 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
아닙니다! 하겠습니다!
똑바로 배워서 군생활이 뭔지, 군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신 분들한테 배울 게 뭔지, 지휘관으로서 부사관들, 병장들, 병사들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배우길 바라네. 알겠나?
알겠습니다!
부관!
에이, 김환서.
자네 말이야, 이 친구 데리고 가서 이 부대 주임원사분들, 부사관들한테 인사시키고, 그리고 병장들한테도 이 친구 인사시켜서 군생활에 대해서 이등병처럼 배울 수 있게 끌고 와서 이 친구 정신 차릴 수 있게 제대로 교육시키게.
알겠습니다. 충성!
그래, 조성!
나와주시죠.
아, 선배님 덕분에 어제 소주 잘 마셨습니다.
그래, 그래.
오늘도 소주 내기 조건판 어떻습니까?
아, 됐어. 그건 또 너 얘기야.
아이, 선배님 진짜 질 것 같으니까 맨날 빼주고 진짜.
아, 허리가 안 좋다니까, 그래.
에이, 이거 모자라 좀 간직해 주십시오. 저는 조과로 가야겠습니다.
아, 또 가냐?
수고하십시오.
아, 그래, 그래.
아유, 어이, 깜짝이야.
충성!
아유, 내리세요, 내리세요. 아유, 저 또 착각하신 것 같은데, 저 사단장 아니에요. 그 쌍둥이 형, 저 김대범 주임원사입니다. 어제 뵀었잖아요, 조연님.
아, 주임원사님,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어휴, 갑자기 왜?
주임원사님, 저 군생활 좀 알려주십시오.
어? 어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아니, 주임원사님, 제발 부탁입니다.
어?
군생활 좀 알려주십시오.
아니, 소위님. 갑자기 너무 캐릭터가 변하신 것 같은데, 이러시면 부담스럽고, 그 다른 분한테 배우세요, 다른 분한테.
아, 아닙니다.
아유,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주임원사님! 병장.
병장 박승대.
아, 네가 그렇게 후임들이랑 잘 지낸다면서? 아, 나 그 비결 좀 알려줘라. 내가 피해서 쏠게.
냉동 쏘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당연하지. 야, 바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